어린이날 선물 깡깡깡. 원래는 일단은 아! 하트 공병 새로 샀어요. 각도가 괜찮지? 아, 이거 또 왜 안 돼? 하트 공병을 샀어요, 저번에. 아무튼 원래는 엔진봉이랑 같이 오면은 깔려고 했는데 그냥 먼저 깔려고요. 아, 솔직히 궁금하긴 해가지고. 네, 이렇게 세 장을 샀는데 어떤 거 먼저 까볼까요? 제가 아직 이 버전을 다 못 외워서 이 노랑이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랑이. <laughs> 잠시만요. 저번처럼 또 전화 올까 봐 껐어요. 제발 제이크! 제이크 나와달라고. 제이크! 제이크! 현재 제이크 포카가 한 개도 없어가지고. 제이크 포카가 한 개도 없어. 제이크 포카가 좀 나와줬으면. 근데 이 안에는 뭐가 있는 건디? 어, 뭐야? 쪽지다! I will be the one and only man that you can be 뭐라고요? Of in this world. 뭐라는 건지 모르겠네. <laughs> 야, 영어를 못해. 뭐야, 왜 앞에 바로 보일 것 같지? 없네. 아, 제가 이 버전 제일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 풋풋해. 어머, 어머. 슬리브 어디 갔어? 아니, 내 슬리브 어디 갔어? 아니. 이거 아닌디? 아니, 아! 슬리브를 이럴 때 안 쓰고 어디다 쓰냐. 이만큼 꺼내놔주고. 제발 제이크가 나와주면. 근데 솔직히 이 버전은 근데 솔직히 이 버전은 희승이랑 선우가 너무 갖고 싶은데.
이거 제가 어떤 분 영상 봤는데 이걸로 반지 만드시던데. 아, 나중에 만들어 볼게요. 제가 나중에 만들어서 영상 올릴게요. 찍은 거 올릴게요. 커뮤니에다가. 스티커에다가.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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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이거 엽서 같은데? 어머, 아, 단체! 아. 와, 씨, 잘생겼다. 나와달라고, 나와달라고! 제이크 포카 한 장도 없어. CD. CD에도 무식 영어가 적혀있는데 이건 제가 나중에 그냥 팝하고 돌려볼게요. 이거. 와! 아니, 내가 엽서! 어! 아니, 내가 엽서는 최가 잘 나와. 여긴 뭐 희승 안 적혀있나? 아. 요거라도 일단 넣어두고 잠깐 닫아두고. 하, 진짜. 어떤 거 먼저 까볼까? 희승아, 둘 다 희승이지? 난 믿을게. 예, 먼저 보세요. 여기 먼저 보세요. 누구예요? 하, 나 눈 감았어요. 눈 감은 거야. 하나, 둘, 셋. 와! 잠깐만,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나 못 봤. 박성훈. 성훈아. 우와, 씨, 잘생겼. 성훈이 맞지? 성훈이지. 누가 봐도 성훈이. 아니, 초점 없어서 잘 안 보였을 수도. 아, 진짜 잘생겼다. 아, 하자 체크 나중에 하고. 넌 이희승이야. 넌 이희승이야. 이희승이야. 제이크! 흑백지가 나왔습니다. 어우, 잘생겼다. 아, 아니, 아니, 아니. 흑백지가 나와줬습니다. 온갖 외계어를. 오케이, 하자 없어. 아니, 저번에 특전 왔던 거 선우 하자 있어가지고 진짜 빡! 뒷박이 와가지고 진짜. 아, 진짜 잘생겼다. 진짜 잘생겼다. 너도 하자 없지? 어. 그렇게 이희승이 나와주길 다음 바라면서 일단 이거를 조금 정리를 해두고 어차피 일단 썸네일 찍어야 되긴 한데 얘가 너무 궁금해. 이 안에 들어있는 이 하트는 도대체 뭘까? 또 영어 써있는 건 아니겠지? 영어는 근데 영어는 자신감 잃었어. 자, come on. Come on, come on. 이거 안 열려. 오냐냐냐 찢어지면 안 돼. 응? Now I want to wrap. 아, 잠만, 나 부르네. 잠만요, 잠만요. 진짜 잠만요. 아우, 가뜩이나 본명 이미 공개했는데 또 공개해버리네.
이것도 까봅니다. 골로 갈게요. 아, 포토북부터. 우와, 잠만, 이 버전은 진짜 제이크 갖고 싶다. 이 버전은 희승이랑 제이크 너무 갖고 싶다. 아, 뭐야, 이거 QR. 희승이랑 제이크 이 버전은 너무 갖고 싶은데? 진짜? 내 생각에 플라이하는 공중부양 supernatural 그 이상이야. 우와. 이것도 링 만들기. 하나, 둘, 셋! 와! 아니, 나 근데 엽서가 희승이랑 정원이가 진짜 잘 나오네? 잘생겼어. 와, 와, 양정원 남자 됐어. 팔뚝 봐. 잘생겼다. 와! 이것이 바로 뱀자님들 클래스. 오늘은 제발 제이크가 나와주길. 진짜 제이크 안 나오면 저 울 수도 있어요. 엉엉 울어버릴 거야. 진짜 제이크 안 나와줘. 제이크 나와줘야 돼요. 제이크. 네. 아우, 정신사납. 진짜 정신사납네. 잠깐만 옆으로 가실게요. 감사합니다. 얘부터? 누구부터 해? 아, 회색부터 해. 아, 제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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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크. 아, 제이크 아닐 것 같아. 왠지 느낌. 아니, 나는 이 손은, 아, 이거 저희 학교 쌤한테 받은 건데. 짜잔. <laughs> 제이크가 나와주길. 싹싹 빌어, 싹싹 빌어. 아, 이크, 에크, 제이크, 케이크, 제발. 제발! 와! 아, 여기서 박성훈 진짜 잘 나오네? 대박. 와, 씨, 잘생겼다. 아, 박성훈. 아니, 성훈이가 잘 나오네. 오늘따라? 오늘따라 성훈이가 잘 나와주네. 아, 설마 또 이승 엽서로 잠만. 아니, 잠만! 어? 아니, 그냥 뒤집었는데. 아, 나 이제 그냥 뒤집어야겠다. <laughs> 아, 이승 나왔어. 아니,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실수로 이렇게 뒤집어서 봐버렸는데 이승 나왔네? 아, 다행이다. 아, 이 기세로 빨리 가야겠다. 이 기세로 그냥 가야겠다. 그냥. 바로 그냥. 바로 그냥 이 기세로 가야 되는데. 아, 진짜. 이 기세로 그냥 바로 가야겠다. 바로, 바로, 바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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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 기세로. 그 전에 이거부터 보고 가실게요. 엔하이픈이 남겨둔 쪽지를 보고 가실게요. 네. 그렇습니다. 앵글 밖에 나가면 안 되는데. 하하하하하. 얘들아, 내가 너네 위에 좀 깔고 갈게. 진짜 미안해. 사랑해. 이거 왜 안 돼?
이제 그냥 포토북이나 이런 거는 어쩔 수 없고 포카랑 엽서만 빠르게 꺼낼게요. 빠르게 빠르게. 그냥 엄마가 갑자기 불러가지고 영상 찍는데. 아니 근데 진짜 제이크 나와줘야 되는데. 이거 슬리브가 왜 이렇게 약간 슬라임 만져가지고. 아무튼 그냥 깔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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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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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원이. 아니 내가 엽서가 정원이가 진짜 잘 나온다. 정원이! 이거부터 갈게요. 제발. 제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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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크. 눈 감았어요. 제이크. 하나, 둘, 셋. 와! 니키, 니키. 아니 내가 요즘 니키에 조금 빠지긴 했거든요. 아 진짜. 제이크가 여기도 안 찾아와 주면은 나는 진짜 제이크 어떡해? 제이크 나와주세요. 그냥 확 갈게. 하나, 둘, 셋. 아! 쫑생잉! 오, 귀여워. 아니 진짜. 그렇게 여러분, 저는 이 손은 제이크를 잡을 수 없는 손이 되어버렸습니다. 오늘 성훈이랑 제이가 두 장씩 나왔고 희승이 한 장, 니키 한 장. 안 나온 멤버가 누구냐? 세 명. 제이크, 니키. 한 명 누구야? 한 명 누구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한 명 누구야? 에? 응? 정원이. 아, 정원이, 정원이. 아니 어떻게 선우랑, 아니 저번에 선우가 많이 나와서 그런가? 그럼 제이크는 뭐야? 네, 썸네일 찍으실게요. 썸네일 찍으실게요. 썸네일. 아. 이거 CD인지? 아, CD도 확인 못 해봤네. 포스터라도 확인해. 와, 씨, 부잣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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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잣집. 네, 이런 부잣집이요. 아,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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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조금. 정리를. 일단은 요거 두 개를 빼고, 아. 썸네일 찍는 거 그냥 빠르게 편집을 해버릴까? 아니, 자막 달기 귀찮아가지고 이번에도 그냥 노자막 하려고요. 죄송해요. 자막을 달기가 귀찮아! 아니, 잠깐 빼두자. 다시 넣기 귀찮으니까 어딘가를 잠깐 빼두고. 다음에는 버전 잘 외워올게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버전 잘 외워오겠습니다. 이거 누구 거야? 이거 누구 건데? 로맨스 언톨드 건데?
이렇게 해주시고 어떻게 썸네일 잘 돼가고 있나? 좀 치워주고. 썸네일이 잘 나와야 돼. 썸네일이 잘 나오면은 앨범깡해도 조회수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가지고 뭐 이번에도 조회수 안 나오겠죠? 보나마나. 오케이, 이 상태로 썸네일 가실게요. 찰칵. 오케이, 됐어. 그렇게 제이크를 그냥 제이크 포카를 사야겠어. 포카를. <laughs> 제이크가 하도 안 나오니까 그냥 제이크 포카를 사는 걸로 얘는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고요. 뭔가 요거 다 다른, 어머, 이거 왜 열려있냐? 다 다른 버전을 샀는데 왠지 요 버전에서 다 나온 것 같은 느낌이 든다. 뭔가 느낌이. 어쨌든 이렇게 저는 다음엔 제이크를 꼭 뽑도록 하겠습니다. 빠빠이. 빠이. 빠이. 아, 맞다. 그 반지 만들어볼까? 아니, 근데 이게 반지가 맞나? 근데 중요한 건 이게 반지가 맞냐 이 소리지. 이거 반지가 아닌 것 같은데? 반지라기엔 너무 큰디? 응? 뭐 이거 엄지에도 들어가도 큰디? 이거 엄지에 들어가도 큰디? 이거 팔찌로 써야 될 것 같은데? 팔찌로도 안 들어갈 듯 나는. 아하, 정리를 해보자. 그래도 희승이 나와서 뿌듯하다. 아, 제이크만 나왔다면 완벽했을 텐데. 나 생일날. 근데 6월 5일날 컴백하지 않나 우리? 어, 그런가? 6월 5일인가? 6월 7일로 알고 있는데 6월 5일인가? 아, 그러네. 6월 5일 컴백이네.
6월 5일 컴백이구나. 아하. 그러면은 컴백을 하니까 어떻게 컴백하는 거를 조금 지켜볼 필요는 있겠네. 컴백하면은 생일날 컴백. 잠만, 그러면은 나 이제 4개월 동안 앨범 못 가는 거잖아. 아쉽네. 그래도 2승 포카 나왔으니까 만족을 해야겠지? 만족을 해야 되나? 2승 포카가 나왔잖아. 만족을 해야지. 제이 포카도 좀 많아지고. 그래도 최애님 포카가 있으니까 한 장. 최애님 포카가 있으니까 만족을 해야겠지? 있으니까 만족을 해야겠지? 최애님 포카가 있으니까 만족을 해야지. 와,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잘 찍었다. 아, 진짜 혓바닥 내밀고 있는 거 봐. 진짜 귀엽네. 흑백주잡인가? 아니, 근데 저번에 봤을 때 선우잡인인 것 같았는데. 정원이가 안 나온 게 조금 신기하네. 근데 정원이가 한 두세 개 정도는 나와주는데. 하, QR을 해야겠지? 이거는 잠깐 앵글 밖으로 나가야 돼. QR을 해야겠지, 그래도. 뭐야? 아, 귀여워. 응? QR이 없는디? 잘생긴 얼굴만 있고 QR은 없네? 오히려 좋아. 딱히 QR 쓸모가 없어가지고. QR이 없네요. QR이 없을 수도 있나? 얘는 QR 있는데? 아직? 응. 잠깐만. CD랑 꺼내야 되는구나. 오고. 얘도 QR이 없나 혹시? 아닌데 얘는 QR이 있는데 대놓고 같이 만드는 거는 빼두고 그냥 포토북만 나와도.
뭐야? 오, 페이트. 페이트. 페이트라 적혀있네, 여기 글자가. 어, 뭐야? 어, J. J라고 이니셜 새겨져 있네? 어, 뭐야? 처음 알았어. 아니, 해도 아까 엄마가 불러갖고. 아, 의도치 않은 본명 공개. 컬슬이랑 똥을, 컬슬이를 통, 컬러 슬리브랑 통을 또 따로 해놔야 돼. 통을 따로 해놔야겠네.